작고 귀여운 캠핑카에서 시선을 돌려 옆을 바라보면 이렇게 멋진 교회가 언덕 위에 솟아 있습니다. 이 교회는 어머니 아버지의 바람으로 지어진 교회이며 주님의 감사함과 예배를 통해 많은 분들이 주님의 축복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아늑하게 지어진 예배당과 십자가를 보니 기도를 안 하고 갈 수가 없네요. 저희는 이곳에서 우리 교회 내년 표어인 잠언 10장 9절 말씀을 펴놓고 왔습니다. 이곳이 더욱 특별한 것은 특별한 가족들이 함께 살고 있기 때문인데요. 교회 밑으로 내려오면 여러 동물들이 함께 무리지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이곳을 지나간다면 꼭 한번 들러 동물들도 또 교회도 함께 둘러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원도 평창 실버벨 교회였습니다.